공공우수노조 교육공무직 본부. 존경하는 삼백만 경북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경북이 기다려온 혁신교육감 후보 이찬교, 도민 여러분께 존중과 평화의 마음을 담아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우리의 교육 현실을 보여주는 가슴 저린 말들로 출마의 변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초등학생의 일기장에 나는 내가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엄마가 살고 있다 라는 말이 적혀 있었다 합니다. 그리고 또 어느 여고생은 학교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은데 이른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나를 붙잡고서 놓아주지 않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우리 학교는 세상의 모든 재밌는 것을 재미없게 만드는 특별한 재주를 가졌다 라고 말합니다. 학생들과 사십 년 가까이 생활해온 저로서는 우리 교육의 아픈 현실을 드러내는 이 세 가지 말, 문장 앞에서 참으로 큰 책임을 느낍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교육자로서의 무한 책임을 다하기 위해 미래를 위한 혁신교육으로 교육을 바꾸어서 아이들과 학부모, 도민들의 웃음꽃을 활짝 피우겠다는 마음으로 이천십팔 년 경상북도 교육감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합니다. 저 혁신교육감 후보 이찬교는 경북교육의 새 판을 짜겠습니다. 존경하는 삼백만 경북도민 여러분, 지금까지 경북은 명품 교육을 내걸었지만 실제로는 많은 오명을 갖고 있습니다. 역사 교과서, 국정화 교과서 채택, 경북이 유일하게 추진했습니다. 불통교육청입니다. 무상급식 전국 꼴찌, 고교평준화 전국 꼴찌, 혁신학교 제로, 공립형 대안학교 제로입니다.
학교 비정규 직원들의 처우와 대우가 전국 최하위 수준입니다. 농산어초, 농산어촌 작은 학교 죽이기는 전국에서 최고입니다. 보여주기 전시성 행사 최고. 교원 업무 경감 관련 교사 만족도 꼴찌. 이게 바로 소위 명품 교육이라는 경북교육의 민낯입니다. 시대에 뒤떨어져도 한참 뒤떨어진 경북교육. 경북교육은 불판 자체가 명품이 아니라 불량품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불량품을 갈아치워야 합니다. 판을 완전히 바꾸어야 합니다. 경북의 첫 혁신교육감 후보 이찬교. 지난 십 년 다른 시도교육청이 혁신의 이름으로 새로운 교육의 판을 짤 때 경북은 과거 지향적 군대식 교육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과거의 오류를 넘어 미래를 설계하는 교육 대혁신의 담대한 도전에 임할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에 걸맞는 거대한 혁신적 교육 체제를 기획하겠습니다. 경북의 첫 혁신교육감 후보 이찬교, 경북 교육의 판을 짜겠습니다. 결국 명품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교육의 다양성을 주어지지 않아서 학력, 학력 위주의 교육으로 인해서 학력의 희망을 걸지 않는 수많은 학생들에게 고통을 주고 할 수 있는 것을 얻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게 근본적으로 저는 교육의, 경북교육의 가장 큰 문제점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학부모들이 경북에서는 사실 요즘 공부를 꼭 잘하지 않아도 충분히 잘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학교에서 그 공부도 지식 중심의 이제 한물간 지식 중심의 교육에 몰입을 하면서 그쪽에 발달하지 않는, 사실 그쪽으로 재능을 가지지 않는 학생들이 학교에 가서 아무것도 할 게 없다는 거죠. 지역사회에 나와서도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제가 그런 이야기했습니다. 결국은 저도 학교 현장에 있어 보면은 남자 초등학교 한 고학년부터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남자애들은 주로 뭘 하는지 아십니까? 게임에 빠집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우리 아이는 게임에 빠져서 공부를 안 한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쪽에는 관심이 없고 할 게 없어서 게임에 빠집니다. 여학생들은 뭘 하는지 아십니까? 혹시 아시는 분 없습니까? 여학생들은 그렇습니다. 우리 구미 창교육 학부모의 은정기님 역시 그 부모님 여학생들은 화장에 빠집니다. 그래서 중학생들 제가 학교에서 보면 공부에 관심 없는 애들은 가방 속에 화장품 도구만 잔뜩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학교에서 사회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없다는 것이죠. 그것이 학생을 불안하게 하고 학부모를 불안하게 합니다. 그래서 저 그것을 불안하지 않도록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 가장 중요하고 그 방법의 하나로 혁신학교 만들고 혁신학교 혼자만이 할 수 없습니다. 지역사회와 연계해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다른 것도 많지만은 교육의 가장 근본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자유학기제가 자유학년제로 지금 이제 바뀌는 이제 확대하고자 하는 그런 부분들인데 저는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아이들이 그렇게 가야 된다라고 하는데 문제는 이제 뭐냐 하면은 그런 자유학기제와 자유학년제를 할 수 있는 기본적으로 지역 인프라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아까 지역교육 공동체를 만들어서 지역교육 공동체가 바로 학교의 그 자유학년제를 갖다가 서 바로 도울 수 있는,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가야 된다. 실제 자유학기제 하다 보면은 경북은 그런 쪽에 지금 관심을 가지지 않아 가지고 지역 인프라가 형성이 안 돼 있으니까 학생들이 소방서, 경찰서, 뭐 보건소 이런 데 맨날 그런 데만 갔다 온다. 뭐 초등학교 때도 갔다 오고 중학교 때도 갔다 오고. 그 제대로 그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지 않다. 그래서 교육계획은 어 제가 two track으로 가야 된다. 학교를 혁신하고 그 혁신된 학교의 교육 프로그램과 자원들을 지역사회가 뒷받침하고 그래서 그렇게 같이 가야 된다. 그래야만이 교육이 바뀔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적극적으로 자유학년제까지로 확대되어야 한다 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예, 경북교육 반드시 혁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북은 지금까지 과거로부터 지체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고교평준화, 무상급식, 그리고 학교 혁신 반드시 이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교육행정 시스템 반드시 민주적이고 어, 유연한 교육행정 시스템이 되도록 하고, 교육청이 학교를 관리하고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교육청의 역할이 학교를 지원하고 소통하는 그런 교육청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의 교육의 주체는 바로 학교입니다. 모든 교육의 중심이 학교가 될 수 있도록 학교를 지원하고 학교를 변화시켜서 우리 경북도민 학생, 학부모들이 만족하는 그런 교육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충분히 검토. 아예 막 다 깨놓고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구호를 외쳐.